여러분 안녕하세요. 저거는 우리 할머니가 공부하고 계시고요. 저거는 우리 할아버지가 TV를 보고 계신 거예요. 보고 있는 TV는 해신이란 거예요. 해신. 해신이에요. 해신. 여기는 할아버지야. 네, 아까 전에 숨소리가 없었던 겁니다. 네, 이쪽은 저만의 방입니다. 누구든지 오지 말라고 얼마나 했던 것을 여러분한테만 보여주는 겁니다. 아, 이쪽에는 물티슈하고 물품들 관리하는 거고, 저기 가운데 있는 독수리는 연예. 저기 밑에 하얀색은 물감이고, 위에는 그 뭐지, 그 치는 거요. 그리고 거기 돌돌 말려있는 거는 한자 그거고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기는 나의 가방을 놓는 곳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할까봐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사인이 들어있어요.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사랑을 해라 오래간만에. <laughs> 제가 다시 부르면요. 지각을 하다 엎드려 빠져 지우지 못한 아픔을 느꼈다. <laughs> 웃기죠? 아, 이쪽엔 삐약이 집인데 삐약이가 도발한 사건이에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만화를 보러 가자고요. 슈숑슈숑. 다시 또 비밀방을 나서서 푸숑.